헌금은 우리가 하나님께 우리의 모든 물질과 삶을 돌려드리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지만 이는 단순한 재정적인 행위를 넘어서 우리의 믿음과 예배의 표현이기도 합니다. 이 특별한 시간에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모든 것들에 감사하며 또한 우리의 믿음과 헌신에 대해 생각해 보려 합니다. 헌금을 할 때 중요하게 생각해야 할 네 가지 원칙을 함께 나누고 그 토대가 되는 복음의 핵심 원리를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헌금 주머니를 돌리지 않기. 우리는 하나님의 축복과 은혜를 받아온 자들입니다. 그러므로 누군가에게 주머니를 돌리며 헌금을 드리는 것이 부끄럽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그렇게 하지 않기로 결심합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헌금은 주머니의 크기나 누가 얼마를 드렸는지에 달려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감사와 사랑의 마음으로 헌금을 드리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머니를 돌리지 않고 솔직하고 순수한 마음으로 드립니다. 둘째, 헌금 강요하지 않기. 우리는 예수님의 모습을 본받아 헌금을 강요하지 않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강요된 헌금보다 우리의 자발적인 마음을 더 기뻐하실 것입니다. 우리는 믿음과 사랑을 기반으로 헌금을 드리고 서로의 필요를 돌보며 더 큰 행복과 기쁨을 함께 누릴 수 있습니다. 헌금은 억지로 내야 할 의무가 아니라 감사와 축복의 표현이 되어야 합니다. 셋째, 하나님께만 헌금을 드리기 결심. 우리는 헌금액을 타인에게 자랑하지 않을 것입니다. 헌금은 우리 개인적인 관계와 하나님과의 소통을 위한 것입니다. 따라서 오직 하나님만을 위해 하나님의 나라와 사역을 위해 헌금을 드리기를 바라는 결심입니다. 우리는 겸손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고 사랑과 섬김으로써 우리 주님을 영화롭게 하고자 합니다. 헌금을 통해 하나님의 사랑과 돌봄을 더 많이 나눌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넷째, 헌금이 임직 예배에 영향을 주지 않기. 우리는 임직 예배에 참여할 때 헌금을 요구하지 않기로 결심합니다. 예배 시간은 진정한 예배와 찬양에 맞추어야 합니다. 헌금은 강요되어서는 안 되며 자발적인 마음으로 드려야 합니다. 성직자들도 헌금을 부담 없이 자발적으로 드리기를 바라며 그들의 예배와 섬김이 예수님의 사랑과 은혜에 더욱 순종적이기를 소망합니다. 불교는 자기 수행과 노력을 통해 죽음을 추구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예수님의 은혜와 십자가를 통해 구원을 받습니다. 우리는 스스로의 노력으로는 결코 구원받을 수 없음을 깨닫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희생으로 우리의 죄를 속량받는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에게 선물처럼 내려오는 것이며 어떠한 노력으로도 이루어질 수 없는 큰 기쁨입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죄에서 구원받을 수 있도록 자신을 희생하신 분입니다. 우리는 믿음으로써 이 은혜를 받아들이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합니다. 이러한 믿음을 가진 우리는 하나님과의 교통이 끊어지지 않도록 매일 예수 그리스도와의 만남을 소중히 여기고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삶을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바울은 주의 종으로서 몸에 아픔의 흔적을 갖고 살았습니다. 예수님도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서 상처를 입으셨습니다. 바울의 흔적과 예수님의 십자가는 우리가 어려운 시기를 겪을 때 예수님과의 연결을 더욱 깊이 느끼게 합니다. 우리의 아픔과 고난은 그분의 흔적과 연결되어 있으며 그분이 이해하시고 동행하심을 알게 됩니다. 이것은 우리가 혼자가 아니라는 위로와 격려를 주시는 주님의 은혜입니다. 우리는 어려운 시기에도 주님의 사랑의 흔적을 느끼게 됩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아픔과 상처를 알아보시며 우리를 위로하고 힘을 주실 것입니다. 그의 사랑은 영원하며 끝이 없습니다. 우리가 얼마나 힘들고 고단한 상황에 처해 있더라도 주님의 사랑의 흔적은 우리를 지지하고 격려합니다. 이것은 우리가 그분과 깊이 연결되어 있음을 상기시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님의 흔적을 따라가며 서로를 사랑하고 도울 것입니다. 우리는 그분의 사랑과 돌봄을 받아 더욱 강해지고 이웃들을 돕고자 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흔적을 따라가면서 서로에게 희망을 전하고 사랑의 손길을 나누면 우리의 공동체는 더욱 강하고 따뜻한 곳이 될 것입니다. 이찬수 목사님의 설교 중 일부를 정리하여 말씀드렸습니다. 이제 이 말씀을 붙들고 기도의 자리로 나아갑시다. 친애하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는 당신의 사랑에 겸손하고 당신의 은혜에 압도되어 당신 앞에 나옵니다. 우리 삶의 모든 축복의 근원이 되시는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여기 모인 우리는 우리의 헌금이 단순한 거래가 아니라 당신의 무한한 선하심에 대한 진심 어린 응답임을 인식합니다. 주님께 중요한 것은 헌금의 크기가 아니라 우리 마음의 상태라는 것을 알고 성실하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헌금하도록 가르쳐 주십시오. 주님, 당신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에게 구원을 기꺼이 주신 것처럼 저희는 어떤 강요나 강요 없이 헌금할 것을 약속합니다. 믿음과 사랑으로 동기를 부여받은 관대함의 정신을 길러 서로의 필요를 충족시키고 서로를 섬기는 참된 행복을 경험할 수 있도록 도와주소서. 우리의 헌금이 모든 좋은 것을 주시는 당신에 대한 숭배를 표현하는 예배의 행위가 되기를 바랍니다. 아버지, 우리는 헌금이 인정을 받거나 다른 사람에게 감동을 주기 위한 방법이 아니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오히려 그것은 당신에 대한 우리의 헌신을 개인적으로 표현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람들에게서 인정을 받으려 하지 않게 하시고 그 대신 주님께만 전심으로 드리도록 상기시켜 주소서. 우리의 헌금이 주님의 왕국을 발전시키고 이 땅에서 주님의 일을 확장하는 데 사용되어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의 삶을 감동시키고 잃어버린 자들에게 희망을 가져다 주게 하소서. 단체 예배를 위해 모일 때 주님의 임재에 대한 경외심과 경외심을 더욱 깊게 해주시기를 간구합니다. 모든 방해 요소와 세상적인 염려를 제쳐두고 겸손과 감사함으로 주님의 임재 앞에 나아가게 하옵소서. 우리의 예배가 어떤 부정한 동기로도 오염되지 않은 진실한 예배가 되게 하시고 우리의 헌금이 주님의 헤아릴 수 없는 사랑에 대한 응답으로 자연스럽게 흘러나오게 하옵소서. 주 예수님, 우리는 당신이 십자가에서 치른 희생에 대해 영원히 감사합니다. 당신은 우리가 아버지와의 구속과 화해를 경험할 수 있도록 고통과 아픔을 견뎌주셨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노력이 아니라 오직 주님의 은혜로 구원받았음을 인정합니다. 당신의 사랑은 고통의 시기에 우리에게 위로와 확신을 주며 우리는 당신이 우리의 어려움을 친밀하게 이해한다는 것을 알고 위안을 얻습니다. 우리가 주님의 발자취를 따라갈 때 주님, 우리가 서로 사랑하고 지지하며 세상에 주님의 사랑을 반영하는 신자 공동체를 육성할 수 있게 하소서. 우리가 동정심과 은혜의 대리인이 되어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다가가 주님의 복음의 능력을 나타내게 하옵소서. 우리가 다른 사람들의 고통의 짐을 나누고 그들의 기쁨을 축하하며 믿음의 여정을 함께할 수 있도록 도와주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